여러분들 여행 많이 다녀보셨을까요?
요즘 들어 안 간지 좀 돼가지고 여행 가고 싶어요.
전라도 위주로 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경남에 여행을 다니며 가보고 싶은 곳 있으세요? 여러분 혹시 저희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인지 아시나요?
여행하는 <laughs> 프로그램?
잘 몰라요.
아, 잘 모르세요. 이제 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부산, 울산, 경남 이제 여행을 하면서 부울경 관광 지도를 만들 건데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십삼 년 동안 부산에서 살아온 부산 토박이, 부산 상여자 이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생의 반은 부산 양산에서 살고 반은 서울에서 살고 있는 부산을 반쯤 아는 여자 이자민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요 지도,
오,
이 지도를 채울 건데 한번 열어보세요.
크다.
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다 채울 겁니다. 사진을 찍어서
아, 진짜요?
진짜요?
우와.
너무 넓은데요?
다 둘러볼 건 아니고 그 중에 몇 군데를 찍어서 <laughs> 둘러볼 거거든요.
그럼 오늘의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저희가 먼저 이제 둘러볼 곳은 이제 태화강 국가정원입니다. 십리대숲과 태화강 꽃밭에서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투표를 해가지고 상품을 드릴 거거든요.
아, 진짜요? 뭐 주는데요?
상품은 저희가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제 겁니다.
네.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주영님, 이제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왜냐면 태화강은 제 손바닥 안에 있는 설정이라서. <laughs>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걷기만 해도 시원함이 물씬 느껴지지 않나요?
맞아요.
<laughs> 네?
자민님, 혹시 태화강 국가정원은 어떤 곳이에요?
태화강 국가정원은 이제 울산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친환경 생태정원으로서 이천십구 년 순천만에 이어 두 번째 국가정원으로 지정되게 되면서 태화강 국가정원이라는 정식 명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이곳에는 이런 대나무 십리대숲 말고도 이제 사진 찍기 좋은 꽃밭 축제, 그리고 가족들끼리 즐기기 좋은 피크닉 장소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명실상부 울산 최고의 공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십리대숲이에요?
네, 바로 여기가 십리대숲입니다. 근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진짜 싹 시원함이 느껴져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사진 좀 찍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어, 어, 진짜 잘 나온다. 근데 잠시만.
진짜요?
잠깐만요. 이게 확실히 자연 풍경이 하면 되고.
나오고 있어요.
어? 어, 근데 진짜 잘 나왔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내가 더 잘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자, 제가 그럼 폰으로 찍어드릴게요. 제가 사람 사진을 좀 잘 찍거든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방금 옆모습 이뻤어요. 하나, 둘, 셋.
공주, 공주. <laughs> 그거 말고 대나무 공주 아시죠?
나 지금 방해해서 사진 이상하게 나올라 하려고.
대박이다. 보세요.
오!
예쁘죠?
여기가 길이 넓어가지고 사람들끼리 부대낄 일 없이 사진도 되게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이제 점심 뭐 먹죠? 대나무만, 대, 대나무밥 먹을까요?
점심.
<laughs> 대나무밥 어때요?
대나무밭 말고도 여기 유명한 곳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참으세요, 조금만.
좋아요.
자, 이제 이쪽 길로 가다 보면은 태화강과 대나무 숲 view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나옵니다.
음.
마치 도심 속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
음.
<laughs> 그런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어, 여기 강이 되게 깨끗하다.
그러네요.
우와.
엄청 트여 있는데요?
이제 슬슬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거기가 어디냐 하면은 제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죠?
이게 많은 곳이에요.
혹시
꽃? 그쵸, 꽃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사진 찍기 좋은 장소인데 오늘 아주 제대로 사진 건져봐야 하기 때문에 꽃밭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봅시다.
제가 아까 말한 힌트가 좀 이해가 되시나요?
네.
<laughs>
완전 닮았는데요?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어, 감사합니다. 자, 여기 이 봄꽃밭이라는 곳에는 계절마다 다양한 꽃이 피기로 유명한데요.
네.
계절마다 방문하셔서 어떤 꽃이 피는지 확인해보는 것도 재밌겠어요. 보니까 사진 엄청 잘 나올 것 같은데 어느 쪽에서 찍고 싶으세요?
전 여기서 찍겠습니다.
하얀 꽃?
네.
자, 그럼 찍어드리겠습니다. 근데 진짜 잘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거 딱 봐도 잘 나왔어요. 그러면은 주영님이 흰 꽃에서 찍었으니까 저는 여기 알록달록한 꽃을 배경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누가 꽃인지 모르겠는데요. 하나, 둘, 셋.
와, 근데 여기 해가 진짜 잘 들어서 그런지 꽃이 엄청 풍성하게 피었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확실히 아까 대나무 숲 걷다가 여기 오니까 <laughs> 더운 게 느껴져요. <laughs> 아까 대나무 숲 정말 시원했다는 게 지금 느껴져요, 지금.
아, 저, 아, 자미님.
네?
저희 지금 밥 먹을 때도 다 됐고, 지금 날씨도 <laughs> 너무 덥고 조금 힘든데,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거 어때요?
네. 그쵸, 그쵸. 여기 이곳에 또 유명한 곳이 있는데 제가 이번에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좋아요.
그럼 가보실까요?
가볼까요? 냄새가 엄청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국물이 엄청 담백한데요? 음.
음, 이 맛이요.
담백한 맛이 확 올라와요. 통통해서 약간 기름기가 있는 건가요? 그래서 고소한 건가?
음. 아까 끓이면서 다른 가자미보다 좀 더 통통해 보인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 말이 진짜 맞는 게 여기 가자미 찌개에 들어가는 가자미는 바로 용가자미예요. 얼핏 보면 약간 광어 같기도 한데 일반 가자미보다 훨씬 통통하고 그리고 이게 육질이 좀 두껍고 그래서 먹을 때 찌개나 구이로 많이들 드신다고 해요. 이게 식감을 지금 한번 드셔서 느껴보세요.
살이 엄청 야들야들한데요? 푸딩 같아요. 진짜 부드러워요.
아까 뭐랬어요? 그냥 매운탕 아니냐 그랬죠?
음, 달라, 달라.
울산 바다의 맛.
<laughs> 그 애기들도 진짜 좋아하겠다.
음, 음,
또 다른 매- 매운탕이랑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음,
간이 안 세요. 생선의 잡내 이런 거를 향신료로 덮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담백하게 그냥 이 생선에 뭔가 집중한 느낌?
음, 음,
뼈 때문에 못 먹겠
아, 진짜요? 백고시, 백고시.
음.
너무 너무 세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그러면 조금 이따가 네.
뼈가 세요. <laughs>
저희 이제 다음 장소로 슬슬 넘어가 봐야 되는데 저희가 또 용가자미를 방금 먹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용의 기운을 품은 저희들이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보실까요?
가봅시다.